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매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온전히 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그 남겨둔 가나안 민족들이 이스라엘 옆구리에 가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고통이 또 큰 박해가 생기게 됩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이 안식의 땅에 들어왔는데도 계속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시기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사시대는 그저 징계의 시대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고통 중에 부르짖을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신에 감동받아 움직이는 구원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이 구원자들을 사사라고 합니다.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외국 세력을 몰아내시거나 억제하십니다. 또 한 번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사사기의 중앙 부분인 이 3장부터 16장까지는 구원자인 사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사기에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동일하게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면 여호와께서 진노하시고 이방의 압제가 있고 힘들어서 이스라엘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지만 이스라엘이 다시 범죄하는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 사이클이 사사시대에 계속 반복되는데 중앙 부분을 읽어보면 이 아비멜렉을 제외하고 크게 6번 반복됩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삼손의 이야기가 그 사이클에 있습니다. 등장인물과 장소만 다를 뿐 동일한 이야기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런데 이 동일한 이야기들 중에 첫 번째 이야기가 오늘 등장하는 옷니엘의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사사인 옷니엘이 이 이야기는 뒤따르는 사사들의 스토리를 끌고 가는 틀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옷니엘은 샘플 사사라고 그렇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옷니엘의 이야기를 보시겠습니다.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께 불순종합니다. 옷니엘 시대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십니다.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7절에 바알과 아세라들을 섬긴 결과 8절에서 구산 리사다임 왕을 8년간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무려 8년간이나 샬롬의 땅에서 샬롬 없음을 경험합니다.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을 압제하는 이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이름의 뜻은, 이 리사다임은 이중으로 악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름의 뜻이 이중으로 악한 구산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실제로 태어날 때 그의 부모가 이중으로 악한 구산이라고 지었다기보다는 이스라엘이 붙여준 별명일지도 모릅니다. 압제당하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을 무자비하게 박해하는 이 구산 리사다임 왕이 얼마나 밉살맞고 또 두렵고 공포의 대상이었을까요? 이중으로 악한 구산이라는 이름 그대로 어쩌면 이 구산 리사다임은 매우 사악한 군주였을지 모릅니다. 옷니엘의 스토리가 오늘 5절밖에 안 될 정도로 짧은데 구산 리사다임이라는 이름이 그 중에 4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중으로 악한 구산, 이중으로 악한 구산, 이중으로 악한 구산, 이중으로 악한 구산. 이런 반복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결과 이중으로 악한 이방의 박해자를 섬길 수밖에 없었다고 외치는 성경 기자의 의도일지도 모릅니다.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무려 8년 동안 이렇게 이중으로 악한 구산의 압제를 받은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부르짖게 됩니다. 9절 상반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은 역전을 알리는 전주곡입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의 부르짖음을 못 들은 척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9절 하반절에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께서 한 사사를 일으키십니다. 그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의 이름은 옷니엘입니다. 적을 옷니엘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구원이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워 구원하게 하시니, 이스라엘의 생존하는 열쇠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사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사시대에는 사사들을 통해서 나타내십니다. 결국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의 첫 위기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인물은 바로 사사 옷니엘입니다. 갈렙의 아우요 그나스의 아들인 이 옷니엘은 사사기 1장에서 등장했던 바로 그 옷니엘입니다. 드빌의 거민을 치는 용기를 보여서 갈렙의 딸 악사를 상으로 얻은 바로 그 인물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하나님의 영을 힘입어서 초자연적인 능력을 공급받아서 그렇게 승리를 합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비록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었지만 옷니엘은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진정한 이스라엘 여인 악사를 아내로 얻은 참 이스라엘 사람이 분명합니다. 이 점을 염두할 때에 여호와께서 왜 옷니엘을 사사로 택하셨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옷니엘 이야기에서 진짜 주인공은 옷니엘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는 옷니엘을 일으키시고 여호와의 신을 그에게 부으시고 구산 리사다임을 옷니엘의 손에 넘겨주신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은혜로 이스라엘이 다시 평화, 태평을 누리게 됩니다. 11절입니다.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8년간의 노예 생활이 끝나고 이스라엘이 드디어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8년 만에 얻은 자유, 그것은 달콤한 행복이었을 겁니다. 무려 그 뒤에 40년 동안 평화가 지속됩니다. 이 40년간의 안식이 이스라엘에게는 그저 꿈만 같았을 것입니다. 40년의 이 태평한 생활은 이스라엘이 원래 마땅히 누릴 수 있는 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자유를 남용하고 얻게 된 것은 자가당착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렇게 자유를 잃고 난 후에야 비로소 그 가치를 느끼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삶에서 고귀한 것은 상실해 보아야 비로소 그 값을 알게 된다는 것은 어디서나 진실인 것입니다. 샬롬을 상실해 보고 나서야 비로소 샬롬 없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이스라엘과 또 저와 성도님들을 포함한 모든 인간들이 알게 된다는 자화상인 것이 분명합니다. 아버지를 떠나봐야 아버지 안에서 그 풍요함을 내가 직접 누리면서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 속에 살던 그때가 얼마나 좋았던 것인지 깨닫고 돌아온 탕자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유를 가지고 여호와를 섬기는 자유로 사용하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다가 그 자유를 상실합니다. 이중으로 악한 박해자를 만나 8년간 고생합니다. 인간은 자유와 종노릇 사이에서 긴장과 갈등을 겪습니다. 혹시 저와 성도님들께서도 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탐욕을 추구하다가 그 자유를 상실하고 이중으로 악한 구산 리사다임의 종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평안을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입니다. 여호와는 단지 사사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방 왕이었던 구산 리사다임 왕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수단으로 쓰시는 반면에 이방의 왕들은 이스라엘의 죄를 징계하시는 수단으로 사용하십니다. 따라서 이방 왕들과 이방 나라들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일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저와 성도님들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옷니엘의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시는 수단과 구원하시는 수단을 가지고 계십니다. 옷니엘의 하나님은 지금도 이 두 가지 수단을 통해서 그의 백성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만 찬양과 경배를 드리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사사기의 중요한 주제 하나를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샬롬의 땅에서 샬롬 없음을 경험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자유를 남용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힘으로 내 삶이 샬롬의 왕국이 되도록 구축하려고 그렇게 시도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하나님 밖에서도 내가 추구하는 그것이 나에게 샬롬을 줄 것이라고 그것을 숭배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그렇더라도 여호와께서 이방의 왕을 동원해서 징계하시면 샬롬은 금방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의 샬롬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이신 것을 알려주시려는 사랑의 징계입니다. 비록 불순종하여 샬롬을 잃었더라도 낙심만 해서는 될 일이 아닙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는 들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서먹해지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오는 진정한 샬롬을 혹시 잃어버리셨다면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하시고 관계를 회복시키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부르신 찬송가 410장의 2절과 4절은 이렇습니다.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스라엘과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까지 확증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 안에 평화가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세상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자주 탐닉하는, 자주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우상과 쾌락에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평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 회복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버지와의 풍성한 관계 속에 그 평화가 있습니다. 이 평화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평화의 땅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다른 것으로 내 삶의 평안을 구축하려고 하다가 하나님께 징계받고 다시 부르짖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밝히 비춰서 주 앞에 드러냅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평화를 구축하려고 있던 우상숭배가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 시간 부르짖을 때에 다시 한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리는 참 평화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